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리얼티인컴입니다. 자, 이제 미국의 대표적인 월배당주입니다. 이제 올해 흐름 보시게 되면 횡보하다가 자, 하반기 들어서 한번 크게 갔다가 다시 한번 눌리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상승분을 반납한 최근의 상황인데, 자, 역사적으로도 이제 다시 한번 하단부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주가가 굉장히 싼 레벨까지 내려온 상황에서 이제 주가가 본격적인 반등을 좀 시작해 줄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아무래도 이제 배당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는 만큼 앞으로의 전략이 좀 중요하겠습니다. 이걸 어떤 식으로 좀 모아가야지 효율적으로 우리가 수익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이런 전략적인 부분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 목표 주가 설정부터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은 구간인 만큼 이제 평단 관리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현황입니다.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의 공매도 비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큰 변화는 없어요. 이 퍼센트에서 좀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좀 하고 있는 모습이고, 대차잔고도 이에 따라서 조금씩 움직이고는 있는데 뭐 큰 변화는 없죠. 그래서 어, 수치 자체도 그렇게 우리가 뭐 걱정할 정도의 수준도 아니기 때문에 딱히 우려할 건 없어 보입니다. 그럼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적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일단 최근의 상황 괜찮습니다. 꾸준하게 우상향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 점 어, 괜찮아 보입니다. 에비타 순이익도 마찬가지죠. 매년 우상향해주고 있어요. 눌린 적도 없고 계속해서 상승 흐름 진행이 되면서 여기에 따라서 뭐 이피에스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상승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적 걱정은 딱히 없는 상황이고요. 이어서 배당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자, 요거는 이제 분기 기준으로 산정을 한 거기 때문에 한 영 점 칠칠에서 칠팔, 칠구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큰 폭의 상승은 아니지만 배당도 꾸준하게 계속해서 늘려주고 있는 상황이고, 어, 월로 따졌을 때는 한 영 점 이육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이십육 센트 정도 주당, 어, 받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연간으로 봤을 때 거의 육 퍼센트에 지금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어, 아무래도 이제 주가가 상당히 많이 내려온 만큼 배당 수익률은 상당히 높아졌다. 배당 메리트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런 점도 이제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매월 마지막 거래일을 배당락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배당락일 전날까지 매수를 하셔야 되겠고, 그렇게 되면 이제 다음 달 십오 일 전후로 배당금이 주식 계좌로 입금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배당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이어서 이제 부채 비율 살펴보겠습니다. 뭐 과거 팔십 대에서 최근에 칠십 대까지 내려오면서 뭐 과거에도 높진 않았어요. 꾸준하게 안정적인 비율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알오이 보시게 되면 이제 과거 대비 조금 내려온 점은 아쉽긴 합니다. 과거에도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었는데 최근에는 이 퍼센트 후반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비슷한 수준 자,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오십 점 이 배, 그리고 피비알은 일 점 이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실적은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는 다시 한번 바닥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은 현저하게 저평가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가 뭐 많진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리얼티인컴 같은 경우는 미국의 대표적인 월배당 종목으로 미국을 필두로 해서 유럽 등의 부다-, 어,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구월 말 기준 만 삼천이백오십 개의 장기 임대차 부동산 계약을 소유하고 있었고요. 올해 상반기 말 보유한 부동산 계약은 약 만 오천사백오십 개까지 증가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많은 부동산 수에도 불구하고 공실률은 일 점 이 퍼센트에 그친 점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동사는 필수 소비재 판매 업종 등과의 장기 계약을 활용을 해서 이 공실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좀 하고 있는 이런 전략적인 부분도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리츠는 금리 인하 시기에 또 수혜를 보는 대표 자산 중 하나죠. 그래서 금리 인하 수혜주로 보시면 되겠고, 이번 달에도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됐죠. 지난 십구일 날 연준이 에프오엠씨 회의를 열고 기준금리를 기존 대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조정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결과적으로는 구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는 빅컷 단행, 그리고 이번 달, 지난달 각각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금리를 인하하면서 계속해서 금리를 내림세, 어, 내리고 있는 이런 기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준은 지난 구월까지만 해도 내년에는 네 차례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어, 이번에는 두 차례 정도만 내릴 거다, 이렇게 좀 전망을 하면서 앞으로 기준금리 인하 속도를 좀 조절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런 점은 조금 아쉽긴 하죠. 하지만 이제, 어, 하향세는 계속 되겠다, 그런 점에서는 뭐 걱정할 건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될수록 어쨌든 수혜주다, 요게 포인트죠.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슈는 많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신규 진입 관점입니다. 지금 들어가기 너무 좋은 지금 가장 베스트 구간이 아닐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적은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는 너무 싼 상황이고, 거기다 내년 전망도 상당히 밝은 상황에서 지금 배당 메리트도 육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상당히 지금, 어, 이만한 또 기회가 올 수 있을까라는 정도의, 어, 지금 기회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규 진입. 자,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일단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월배당을 받는 입장에서 목표 주가 큰 의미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팔고 나갈 때는 의미가 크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는 일단 설정을 합니다. 자, 목표 주가는 현재 육십칠 달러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육십칠 달러 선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나는 이거 팔 생각 없다, 그냥 계속해서 모아갈 거다 하시는 분들은 목표 주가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런 분들은 평단 관리만 잘 해주시면 되고, 일단 제가 이제 보유자분들 전략에 있어서는 좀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 건데, 어, 그걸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조금 비추드리는 거는 적립식 투자 있죠. 그냥 계속 꾸준하게 모아가는 거, 뭐 매달 월급날 모아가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일정, 일정하게 좀 모아가는 거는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비추드립니다. 어, 수익성이 상당히 낮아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투자함에 있어서 어쨌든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우리가, 어, 가능한 한 전략을 잘 짜서 최대한 수익성을 극대화시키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뭐 주가가 내려가는 상황에서 뭐 매달 모아간다? 그러면 괜찮을 수 있죠. 평단은 계속 내려가고 배당 수익률은 높아지니까. 근데 반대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모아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매달 뭐 월급날 내가 계속 낸다. 물론 복리를 계속해서 누릴 수 있는 장점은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평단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결국 팔 때 그만큼의 손해를 볼 수밖에 없고 주가가 올라가는 만큼 여러분들의 배당 수익률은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배당 수익률도 계속해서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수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냥 매달 아, 그냥 무지성으로 모아가는 거는 굉장히 비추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방법. 자, 모아가는 첫 번째 방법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총알, 총알을 모아놨다가 지금 같은 시기에 왔죠. 이렇게 한 번씩 크게 떨어졌을 때 한번 사고 그 다음 또 총알을 계속 모아두세요. 올라갔을 때는 그냥 바라만 보시다가 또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기서 또 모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들이 모아가시는 전략을 세우셔야지 평단은 계속해서 바닥에서 유지가 되면서 배당은 어, 꾸준하게 수익률 높은 수준을 계속해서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이 가장 여러분들께 어, 좀 추천을 드릴 만한 모아가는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모아가는 전략 말고 여러분들이 좀 나는 그냥 수익성 극대화가 목적이다 하시는 분들, 그냥 수익만 빨리빨리 좀 내고 나오는 그런 전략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가셨다가 올라가면 목표 주가 도달하면 파는 거예요. 물론 목표 주가 도달 못하더라도 어, 만족할 만한 수준의 수익이 났다 그러면 주가 차익으로 그냥 어 이제 차익 실현하고서 어 그 다음에 또 다른 데다 투자하시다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내, 내려오면 기회다 하고서 다시 한번 또 총알 투입하고 이런 식으로 좀 어 팔고 사고를 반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것도 귀찮다, 나는 그냥 계속 모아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방법을 하시면 되겠고, 어 나는 이제 좀 음 성향 자체가 어 계속해서 모아가는 스타일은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수익 한번 챙기고 극대화 시킨 다음에 또 다른 종목에서 투자하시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전략 이렇게 좀 가장 추천드리는 전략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평단 관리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인을 하나만 더 드릴 건데 육십 달러 라인입니다. 육십 달러 요 라인 하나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 평단 관리를 하시냐, 육십 달러 위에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 평단을 좀 낮춰주세요. 육십 달러 밑으로 계속해서 유지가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년간 투자를 해 나가시더라도 이 기준은 일단 육십 달러 선으로 잡아주세요. 그래서 육십 달러 밑으로만 계속 평단이 유지가 될 수 있게끔 모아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육십 달러 밑에 이미 위치가 되신 분들은 굳이 막 이걸 물탈 노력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십 달러 밑에 왔을 때, 어, 한번 크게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계속 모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준선은 육십 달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바닥을 확실히 잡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반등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 주가도. 그래서 꾸준한 우상향 일단 기대가 되고 있는 만큼 지금 평단 관리하기는 상당히 좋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르기 전에 미리 여러분들 꼭 평단 관리 잘 해주시고 육십 밑에서 잘 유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